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제가 헬스 선생님을 한번 모시고 엉덩이 운동에 집중해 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현실이 불과 이틀 만에 일어났어요. <laughs> 밥 먹다가 밥상을 확 후려치고 운동하러 가자고 해서 오늘 극한의 트레이닝을 받아볼 예정인데 과연 얼마나 소화를 해낼 수 있을지 좀 많이 무섭네요. <laughs> 운동을 워낙 좋아하는 애라 얼마나 시킬지 모르겠어요. 이래서 사람이 잠그고 이래서 사람이 입방정을 떨면 안 돼요. 이렇게 현실로 일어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오늘은 새로운 헬스장, 원정이죠, 원정. 가끔 이런 것도 필요해요, 운동하시는 분들은. 자, 가볼게요. 오, 건물이 새 거라서 그런가? 엄청 고급지네요. 엘리베이터부터. 계단이 아니야. 너무 좋아. 왜냐면 다행인 것 이유 중에 하나도 오늘 왠지 하고 나면 엄청 털릴 것 같아요. <laughs> 다리가. 왜 이렇게 안 오냐? 이렇게 시간이 걸리면 더 긴장되죠, 사람이. 봅시다. 역시나 여기도 꼭대기에 운동하는 곳이 있네요. 국룰입니다, 국룰. 이 정도면. <laughs> 아무래도 PT를 받으면 그날은 거의 몸을 못 쓴다고 보면 돼요. 그 다음날은 그냥 침대에 붙어 있는 게 거의 헬린이들의 루틴이죠, 루틴. 어떻게 보면. <laughs> 오늘 선생님의 몸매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. 오, 아주 좋은데? 아주 좋아. 근데 헬스하러 온 와중에 진아파도 좋다고 지금 <laughs> 난리가 났어요. 저는 보잘것없네요. 아, 선생님 지금 몇 킬로죠? 40요. 저는 런지 무게 안 하는데 이분은 또 런지 무게를 엄청 치시네요. 시범. 생각보다 다리를 많이 벌리진 않네요. 저랑 자세가 완전 다른데요? 저런 엉덩이를 가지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하는군. 멀다 멀어. 멀고 험해.
후방주의 죄송합니다.
상체 당기지 말고 상체만 일으켜봐요. 무릎 바깥으로 돌려야 돼요. 무릎 바깥으로, 무릎 바깥으로. 하나,
아니, 이 선생님은 이게 너무 가볍대요. 이거 한 5kg 되는 것 같은데 저는 2.5kg 하거든요. 아, 헬스인은 달라. 이 선생님도 오늘 힘드신갑니다. 제 커피와 선생님 커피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. 헤이즐넛 맛을 잊으셨나봐요. <laughs> 오늘 힘든 사람 만나서 고생 중이신 선생님.
자, 발가락 들어 올리고 새끼발가락이요. 무릎 바깥으로 마시고 내려가고 내쉬면서 up. 에, 여섯. 자, 무릎 조금 더 바깥으로요. 일곱, 올라올 때도. 아, 그렇죠. 여덟, 에, 아홉, 엔, 열, 에.
와우. 와우.
올라올 때만. 자, 뒤로 거의 매달려요. 손잡이 꽉 잡아요. 언니 잠깐 올라와서 스톱 멈춰볼게요. 잠시, 그렇지, 매달려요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약간 더 뒤로 더 매달려요. 거기까지. 그렇지. 다섯, 더 매달려요. 여섯. 그렇지. 거의 엉덩이 완전히 뒤로 엎어질라까지. 일곱, 여덟. 그렇지. 뒤로 매달려. 아홉, and, 열, 열.
오늘도 마무리는 자전거.
아니, 이번에 그 보드 코로나 때 1년 걸렸다고 하셨잖아요.
에?
이번에 4개월에서 6개월이면 온대요.
원래 그 주문 마감이 아마 작년이었을 거야.
네.
그래서 아마 뒤늦게 추가로 들어가는 주문이라서 그게 아마 빨리 나오는 걸걸?
네.
주문 시기는 끝났어.
근데 오늘 저의 몸 상태가 어떤지 좀 얘기 좀 해줘요. <laughs> 나의 쓰레기 같은 몸.
매우, 매우 엉덩이가 커질 거예요. 기대하세요.
매일 이렇게 혼자 할 수 있을까?
하다 보면 다 배우시죠. 안 되는 게 어딨어요. 하다 보면 다 됩니다.
저렇게 얘기하지만 안 되는 사람도 있답니다.
아이, 아니에요.
저처럼 꼼수를 부리는 사람은 잘 안 돼요. <laughs> 사실.
어떻게든 불러내서 조져드립니다.
아하, 우리는 그냥 바다에서만 보자. <laughs> 아, 서핑으로는 저 친구를 이길 자신이 있는데 헬스는 안 되겠네요. <laughs> 무게 치는 게 달라 달라. <laughs> 이렇게 마무리하고 마무리 샤워장 하고 여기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
여기, 이따가 한번 싹 볼까요?
근데 지금 회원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야외에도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. 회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모자이크를 할 줄 몰라요. <laughs> 그게 최악이에요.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 신식 기구들이 엄청 많은데 음악 자체가 좀 핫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오면 정신이 산가라올 거다. <laughs> 오, 엉덩이 운동인데 등이.
네. 죄송합니다. 안으로 살짝 더 모아요, 언니. 살짝 더 모아요. 거기까지. 그치?
운동 마감. 안녕. 오늘 초보 데리고 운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
빠빵. 다음에 봐요.
다음에 봐요.